머리가 이렇게 한쪽만 없는 것이 아니라 전체 머리가 다 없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어느 날 이렇게 오토바이를 운전하고 길을 가는 중에 신호등이 빨간색으로 딱 바뀌었는데 그걸 미처 보지 못하고 그냥 휙 지나가 버리셨대요. 신호 위반을 하신 거죠. 이것을 본 경찰차가 뒤에서 이 오토바이를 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오토바이는 나는 잘못한 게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찰차가 뒤에서 마이크에 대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앞에 살색 헬멧, 살색 헬멧, 오토바이 멈추세요. 예. 저는 이 이야기 듣고 많이 웃었는데요. 별로 웃기지 않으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웃지 마시고요. 네. 저는 이 이야기 이렇게 보면서 한 가지 제 안에 들어왔던 생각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어떤 경찰차 같이 우리의 삶에 잠깐 멈춰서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소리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나는 신호 위반을 하면서 지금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는지 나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때 누군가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려주고 나의 삶을 멈춰서게 할 수 있는, 내가 더 안전하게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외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요, 흑인들을 상대로 미용용품을 파는 분이 계셨어요. 뷰티 서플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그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가끔 그분이 운영하시는 그 뷰티 서플라이에 찾아갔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갔기 때문에 그분이 제가 목사인 줄 알고 왜 왔는지도 알고 계셨어요. 늘 바쁘셨는데 제가 그날 찾아갔을 때 좀 시간 여유가 있으셨는지 저를 붙잡고 자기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의 아내와 자녀들은 큰 도시로 가서 그곳에서 아이들 교육을 시키고 계셨고, 자기 혼자 여기 남아가지고 이 가게를 운영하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을 아내와 자녀에게 붙여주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의 기러기 부부신 거죠. 그러면서 제가 그러면 시간 여유가 좀 있으실 텐데 혼자 계시면 주일날 오셔서 예배에 참여하십시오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 말씀이, 목사님, 제가 주일날에도 이 가게를 엽니다. 주일날에도 제가 굉장히 바빠요. 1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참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목사님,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분의 진심이 이렇게 느껴지면서 마음 한편이 참 찡해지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분도 내가 원한 인생은 이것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멈춰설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것을 계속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 그 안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날마다 허덕허덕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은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이 길이 맞는지 아닌지 아닌 것 같으면서도 멈출 수 없어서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처럼 계속해서 앞으로 매일매일 그렇게 달려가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이죠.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멈춰 서십시오. 스탑! 나에게 그렇게 외쳐주기를 바라는 그런 분들은 있지 않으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외침이 필요하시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여호수아가 죽기 직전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외쳤던 그 유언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23장 1절 말씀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왔던 여호수아가 이제는 나이가 많아져서 늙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이제 내가 내 인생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시간이 되었을 때에 그는 유언의 말을 이 백성들에게 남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유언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 그 인생을 통해서 내가 경험했던 것, 내가 깨달은 그 진리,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다 묶어서 정말로 사랑하는 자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그 이야기가 바로 유언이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유언의 말씀은 어떤 축복의 말씀보다도 더 중요한 의미와 가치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이제는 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데 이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꼭 알려주고 그들 가운데 지키기 원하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을 해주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 여러 인생이 있다면 이렇게도 살아보고 저렇게도 다 살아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 한 번의 인생만 주셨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인생의 시간들을 엉뚱한 곳에 시간과 우리의 은사들을 다 허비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호수아의 교훈을 우리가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호수아의 교훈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주는 교훈의 말씀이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준 교훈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 그것을 알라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서 23장 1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네, 여호수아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있는 모든 대적들을 다 물리치고 이제는 이 땅에 평안한 지가 오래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얼마 정도 지났냐면 25년 정도가 지났어요. 이제 여호수아는 자신의 죽을 때가 가까운 것을 알았고 자기와 같이 전장을 누비면서 함께 목숨을 걸고 싸웠던 그 백성의 리더자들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한 민족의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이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남길 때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숙연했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런 순간에 여호수아는 입을 열어서 처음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께서 이 민족을 위해서 이러한 일을 행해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앞서서 싸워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민족이 이만큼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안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여호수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나라가 안정이 되고 또한 평안할 수 있었던 그 공은 여호수아가 가장 컸었어요. 만약에 여호수아가 너희도 알지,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지 알고 있지, 너희들 내가 곧 죽을 텐데 죽으면 내 모양으로 동상 하나 세우고 그리고 눈에 잘 보이는 거기다가 내 업적을 다 기록해가지고 공적비 하나 세워놔라. 만약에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그래서 자자손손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하라고 이야기했다면 아마 이 리더자들이 그 말을 들을 때 맞습니다. 당신이 했던 수고와 노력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순종했을 거예요. 그만큼 여호수아는 대단한 지도자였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 인생의 마지막 정말 중요한 순간에 어떤 내가 했다는 것, 나의 것에 대한 전혀 그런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 중에 훌륭하게 시작했지만 그 끝이 좋지 않았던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울과 같은 사람들, 겸손하게 시작했지만 교만해서 멸망을 당했고, 다윗과 같이 훌륭한 사람도 후에는 내가 얼마나 큰 업적을 남겼는지 인구조사를 하려다가 하나님께로부터 기쁨을 얻지 못했습니다. 지혜왕 솔로몬도 후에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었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여호수아의 마지막을 볼 때 여호수아는 참 처음과 끝이 동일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능력이 많은 사람, 잘난 사람이 믿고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변함없는 사람, 처음과 끝이 동일한 사람, 이런 사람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여호수아의 교훈을 듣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처음과 끝이 동일한 모든 사람으로부터 신뢰받을 만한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여호수아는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만큼 안정되게 살고 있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에게 주신 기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본다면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애굽에서는 종노릇하고 성을 짓던 사람이에요. 노동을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군사들도 아니었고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광야로 나와가지고는 가축을 몰면서 여기까지 40년 동안 걸어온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정탐했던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수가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성은 견고하고 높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 마병을 가지고 있었고 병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가나안 사람하고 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승리한다는 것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탐꾼이 다녀와서는 우리는 이길 수 없다, 싸워서 승리할 수 없다, 그렇게 겁을 먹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아이러니컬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정탐꾼으로 다녀왔던 여호수아가 다 이길 수 없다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다 정복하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쳤어요. 여호수아는 믿음을 가지고 그 땅에 들어갔고 그가 믿음대로 한 대로 그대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 그가 봐라, 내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이만큼 믿음이 있고 내가 이를 이루었다고 어떤 자기의 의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그가 이 모든 것이 다 완성돼서 그 땅 가운데 그가 거주하고 안정되게 되었을 때 했던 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께서 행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없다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지 못한다고, 가면 우린 다 죽는다고, 광야에서 다 죽을 거라고 그렇게 외쳤던 자들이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들과 싸울 만한 것이죠. 싸워보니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아, 우리가 생각보다 우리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우리 자신이 해보니까 어느 민족과 싸워도 지지 않는 사람들이었구나. 그러면서 스스로 생각할 때 우리가 잘나서 내 힘으로 이 땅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것처럼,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안정이 됐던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웠다는 것이죠.
바로 그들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는 이게 우리 땅이다 하면서 그 땅 가운데 거주하게 되었을 때 여호수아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교훈의 말씀을 죽기 전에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내 삶은 어떠세요? 나름대로 자리를 잡고 좀 살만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내가 지금 이만큼 살고 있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인정하고 계십니까? 내가 처음에 이제 사회에 나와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내가 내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처음 직장을 갖고 출근하게 되었을 때 내가 여기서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결혼을 할 때 내가 좋은 가정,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을까? 자녀를 주셨을 때 내가 이 자녀를 잘 양육해 갈 수 있을까? 학교를 보낼 때 이 자녀가 학교 생활을 잘 해갈 수 있을까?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지만 이제 모든 것들이 좀 안정이 되고 이제 좀 편안해지고 좀 자신감도 생기고 자녀들도 지 앞걸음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을 때, 아, 이제 보니까 내가 이제 이 땅 가운데 살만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나름대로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잘난 인생을 살고 있구나. 어떠한 그런 마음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지는 않느냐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라는 거예요. 나에게 주은 그 현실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고 여러분들 가운데 살만한 삶, 무엇인가 안정된 그런 인생을 주신 그 이유와 목적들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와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 땅을 얻고 그곳에 나라를 세우고 정착하게 되었는데 여기가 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넥스트 스텝, 그 다음 자리가 필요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세우셔서 도대체 이 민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들이 겸손하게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렇게 살아갔어야 했다는 것이죠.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이제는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샘플이 되는 그런 민족을 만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꿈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가운데 그것을 그들이 망각해버리고 이제 우리가 살만하다, 우린 더 이상 종도 아니고 종을 부릴 수 있는 자가 되었고 이제는 이곳 가운데 우리가 자자손소 우리가 편안하게 살아보자 하고 그렇게 안주하면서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려고 하고 시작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끊어야 될 것, 이방 민족들과 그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되었을 때 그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를 찌르게 될 것이라고 오늘 경고의 말씀을 여호수아는 교훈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만큼 살게 된 것, 자기가 잘나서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요단강물을 막으셔서 그 강을 건너게 하셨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서 그 성을 점령하게 하셨고, 때로는 우박을 내리시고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심으로 그들 가운데 승리를 주시면서 대신 싸워주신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지나고 나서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되어진 것처럼 그들에게 생각하기 쉬웠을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강철왕 카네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카네기는 스코틀랜드 출신인데요. 집이 너무나 가난하고 그의 아버지는 하는 일이 다 되지 않았어요. 그때 이 카네기가 내가 여기서 살 것이 아니라 기회의 땅인 미국으로 가야 되겠다. 근데 미국으로 가려고 하는데 갈 뱃삭이 있질 않는 것이죠. 이민을 가고 싶은데 이민을 갈 만한 차비조차 있지 않았어요. 이때 어머니의 친구인 핸더스 부인이라는 분이 선뜻 그 차비를 빌려주었어요. 적지 않은 많은 돈을 빌려주었는데 카네기는 그 돈을 받으면서 고맙습니다. 내가 성공을 해서 이 돈을 꼭 갚겠습니다. 그렇게 미국으로 건너와서 카네기는 열심히 일을 했고 일을 하면서 하루에 50센트씩 돈을 모았어요. 그 돈을 모은 목적이 무엇이냐면 빚을 갚기 위해서 돈을 모은 거예요. 여러분, 혹시 가게에 빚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언젠가 내가 목돈이 생기면 갚아야지. 절대로 갚아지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빚을 갚으시려면 조금씩이라도 100원이라도 여러분들이 모아서 그 빚을 갚을 때 그 빚이 갚아지는 것이지 언젠가 갚아지겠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카네기는 50센트씩 돈을 모았어요. 50센트면 얼마냐면 500원이에요. 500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500원씩 모아가지고 그 많은 돈을 그 빚을 갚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빚을 갚게 되었을 때 카네기는 자기 가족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빌린 돈은 갚을 수 있다. 빌린 돈은 갚을 수 있다. 하지만 빌려준 은혜는 우리가 갚을 수가 없다. 우리가 평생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살자. 정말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 우리가 결단하고 다 드릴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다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까지도 우리가 돌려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빚은 갚아도 하나님의 그 거저 주신 은혜만큼 우리가 갚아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많은 것을 허락해 주시고 살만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돌려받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감격하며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도요, 하나님께 너희가 무엇을 돌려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아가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잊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있을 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더 풍성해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다음 주 주일은 우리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성찬식이 있습니다. 한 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한다고 이렇게 프랭카드까지 걸어놨는데요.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새벽마다 나와서 세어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감사의 마음, 감격의 마음으로 추수감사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호수아가 교훈의 말씀으로 그 은혜를 잊지 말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나에게 주신 은혜, 그것을 기억하실 때 내 안에 생길 수 있는 불평과 불만은 다 사라지고 여러분들이 감사와 감격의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 오늘 우리가 성찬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게 될 텐데, 이것을 대할 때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성찬의 자리로 초청해 주셔서 값없이 주신 은혜로 이것을 먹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감격하시고 감사하시면서 이 떡과 잔을 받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요, 여호수아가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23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여호수아는요, 마지막 말씀을 남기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여호와를 가까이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까이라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로 어떤 의미냐면 천을 짠다는 의미입니다. 옛날에는 실을 다 만들고 실을 가로 세로로 엮어가지고 천을 짰습니다. 저는 해본 적이 없지만 텔레비전에서 그 짜는 그러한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천을 짜기 위해서는 세로 줄들이 있고 그 사이를 가로줄이 왔다 갔다 하면서 위에서 아래로 그것을 내려쳐가지고 단단하게 천을 짜는 것이죠. 만약에 대충 그냥 왔다 갔다만 한다고 해서 천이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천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한번 줄이 지나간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그것을 단단하게 쳐줘서 이것이 아주 짱짱하게 그 매듭이 지어질 때에 하나의 완성된 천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까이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어설프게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한번 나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 지금 어느 편에 어느 위치에 하나님과 함께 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내가 하루 아침에 이러한 관계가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번 내가 천을 짤 때 한 줄 잘 짰다고 해서 그 천이 완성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하게 하라는 것은 하나의 천이 완성될 수 있도록 친밀한 삶을 우리가 날마다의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한번 부흥에 참석했었습니다. 그때 은혜 받았어요. 내가 옛날에 한번 금식기도 며칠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내가 옛날에 한번 했던 그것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가 주는 교훈은 그것이 아니에요. 천을 짜듯이 날마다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과 친밀한 그 가까운 관계를 맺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여호수아가 이런 말을 마지막 순간에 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호수아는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낸다는 것. 너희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지 않는다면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잘못된 길로 빠져갈 것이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 안에 내가 끊어야지 하면서 끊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스톱해야지 하면서도 스톱하지 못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잘못된 일이 내 삶 가운데 반복되진 않으세요? 말아야지 말아야지 내가 생각을 하고 의식은 하지만 나의 삶 가운데 결단이 되어지지 않는 어떤 그런 일들이 있지 않냐는 것이죠. 그런데요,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내 힘으로 그것이 잘 끊어지지 않아요. 언젠가는 되어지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내가 끊어야지 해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친밀하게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 자체를 하나님 가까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로서 나아가게 되면 내가 이 세상에 끊어야지 했던 이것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끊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 때문에 고민하는 자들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친밀하고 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 삶을 바르게 해가면 이쪽 부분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을 대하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 이것을 여러분들이 대하시면서 주님과 더 가까이, 또한 주님을 여러분 안에 모시면서 연합됨을 느끼시면서 주의 거룩한 성전된 성도로서 세상 것을 자연스럽게 끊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삶, 여호수아의 교훈을 받아서 그 교훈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23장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여호수아는요, 나는 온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간다 고백하고 있어요. 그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죽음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이 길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누구나 다 한 번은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이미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이에요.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진 않겠지만 남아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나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들을 엉뚱한 것에, 잘못된 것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가 주는 교훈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땅에서도 여호수아가 고백했던 것처럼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더 큰 은혜의 복을 누리는 그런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